여러분, 요즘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죠? 대출 규제가 점점 더 강해지면서 집을 사고 싶어도 대출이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올해 칠월부터는 스트레스 DSR 삼 단계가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게 무슨 뜻인지, 그리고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스트레스 DSR 도대체 뭐길래? 먼저 DSR 총 부채 원리금 상한 비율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디에스알이란 내가 벌어들이는 소득 중에서 대출 원금과 이자를 갚는 데 들어가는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정부는 가계부채를 줄이기 위해 이 비율을 점점 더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에 시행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단순히 현재 금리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을 미리 반영해서 대출 한도를 정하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 지금 금리가 낮더라도 미래에 금리가 오를 수도 있으니 그걸 감안해서 돈을 덜 빌려주겠다는 겁니다. 단계별로 강화되는 스트레스 DSR. 스트레스 DSR 규제는 단계적으로 도입되고 있는데요. 일 단계 초기 도입 주택담보대출 심사 시 영 점 삼팔 퍼센트피의 스트레스 금리를 적용. 이 단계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스트레스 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피로 증가. 삼 단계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무려 일 점 오 퍼센트피까지 확대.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예를 들어 연봉 일억 원인 사람이 삼십 년 만기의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 하면 현재 이 단계에서는 약 육억 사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지만 삼 단계가 시행되면 대출 한도가 오억 오천육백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즉, 같은 소득을 가진 사람이라도 대출을 덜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부동산을 사려는 사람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부동산 시장에 미친 영향. 이 규제가 단계적으로 강화되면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지난해 구월 이 단계가 시행된 이후 세 개월 동안 전국 아파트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유월에서 팔월은 약 십사만 육천 건이었는데 구월에서 십이월에는 십일만 팔천 건으로 십팔 퍼센트 넘게 감소했어요. 거래가 줄어드니 집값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 일월 셋째 주 전국 아파트 매매가격 변동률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십 주 연속 하락한 결과예요. 반면 서울 아파트 가격은 한 달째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지방은 특히 미분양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하락세가 더욱 뚜렷합니다. 대출 금리는 낮아졌지만 실수요자 부담은 여전. 한 가지 긍정적인 소식은 대출 금리가 최근 소폭 하락했다는 점인데요. 지난해 십이월 기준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사 점 이오 퍼센트로 전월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이게 대출 규제의 영향을 상쇄할 정도는 아니라서 여전히 집을 사려는 사람들의 부담은 큽니다. 청약시장도 한파. 대출 규제 강화는 기존 주택시장뿐만 아니라 청약시장에도 영향을 미쳤어요. 지난해 구월에서 십이월 전국 청약자 수는 오십만 이천사백 명으로 오월에서 팔월 팔십이만 명보다 삼십팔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즉, 새 아파트 분양에도 사람들이 점점 관심을 덜 보이고 있다는 거죠. 정부 정책 기조 변화 가능성. 이런 상황을 두고 전문가들은 정부의 정책 방향이 공급 확대에서 수요 억제로 바뀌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분석합니다. 과거에는 집값을 잡기 위해 공급을 늘리려는 정책을 폈다면 이제는 아예 수요 자체를 줄이는 방식으로 집값을 조정하려 한다는 겁니다.
김인만 경제연구소 소장은 정부가 앞으로 추가적인 규제를 도입할 가능성도 있다면서 특히 서울 집값이 다시 오를 조짐을 보이면 규제지역 확대 같은 추가 조치가 나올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결론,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정리하자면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부동산 시장은 거래량 감소, 가격 하락, 청약시장 침체 등 전반적으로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소폭 내려갔다고는 하지만 스트레스 DSR 삼 단계 시행 이후 대출 여건이 더 나빠질 것이기 때문에 실수요자의 부담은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정부의 대출 규제가 언제 완화될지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만약 규제가 계속 강해지면 집을 사려는 사람들은 더 줄어들 것이고 집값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반대로 대출 규제가 완화되거나 금리가 더 내려간다면 다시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띨 수도 있습니다.